에서 안악내가 발견했답니다. 꿀을 최초에 발견할 때. 최초에 발견했을 때는 이렇게 따가지고 집에를 가서 이 짜서 먹었어요.
아,
짜서 먹으니까 집이 다 망가져 버리죠. 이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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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을 지, 따가지고 이래, 집에 가니까 다라에서 가니까 꿀이 빠진 걸 발견했어요.
아,
발견했는데 그게 이제 온심력으로 꿀 빠진 걸 발견해서 박사님들이 이렇게 온심력으로 기계를 만든 거죠.
아,
세계 어느 나라고 이, 이 기계를 꿀 땁니다.
아,
우리가 세탁기 마지막에 보면은 탈수 현상을 일으키죠. 예. 그게 온심력이거든요. 이 온심력이 이것도 꿀에서 온심력인데 여기 이제 이 알은 안 망가지고 꿀만 싹 받게 됐어요. 양쪽으로. 그래서 이제 꿀이 되는데 꿀 나오는 시점이 칠십 년도 다르고 팔십 년도 다르고 지금 다 달라지고 있어요. 천구백칠십 년도 팔십 년도에는 유채꿀 같은 거, 싸리꿀 이런 분나무 강원도 꿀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대표적 우리나라에는 현재 지금 아카시아 꿀, 방꿀, 삼번나무 꿀 이 주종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팔십 년도에는 유채꿀이 많이 나왔었어요. 유채꿀이 많이 나왔는데 유채가 그게 이제 항공유로 쓰이는데 우리나라는 친화성이 안 맞, 친화성이 안 맞으니까 중국하고 독일, 카나다 같은 데서 대량으로 심어죠. 이 항공유 시, 그 식물성 기름이 필요하대요. 우리나라에서는 인원수가 자꾸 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으로 아카시아 꿀, 어, 이런 이제 벚나무 꿀, 방꿀이라고 이제 주축을 있는데, 꿀도 이제 이 나라마다 다 틀려되고, 네팔 같은 꿀은요, 독성이 있어가지고, 팔십 년도에는 노약자들이 막 여섯 명까지 죽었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꿀을 먹고 죽으니까 안기부에서 그 검사, 저기, 저기, 김포공항에서 다 수거를 했었어요. 그거를 마약 섞어서 반입한 줄 알고. 검사를 하니까 강한 독성이 나타났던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진달래가 피는데 삼월, 사월 초에 핍니다. 사월 십일일에 중국장에 피는데 독성이 있어요. 벌이 죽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독성이, 진달래가 독성이 있습니다. 꽃을 따먹으면 큰일 나요. 예. 근데 벌도 죽어요. 약간 죽습니다. 근데 독이 약한데 네팔 쪽에는 독이 강해요. 우리가 우리나라로 저, 먹으면은 좀 그게 꿀을 쓰이지 제한됐습니다. 근데 그쪽 사람들은 내성이 생겨서 문제가 없어요. 어렸을 때도 꿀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안 돼요. 내성이 안